2026 현대 그랜저 TG. 이 차를 처음 본 순간 이게 정말 세단이 맞아 라는 놀라움이 먼저 찾아옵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과 압도적인 기술력, 그리고 현대가 준비한 미래형 감각까지 담아낸 모델인데요. 오늘은 단순한 소개가 아니라 왜 그랜저 TG가 2026년 가장 주목해야 할 세단인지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Zero To Drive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그랜저 TG는 이전 세대와는 완전히 다른 세련미를 갖췄습니다. 전면부는 parametric shield 디자인이 적용되어 넓고 당당한 인상을 주고 얇고 날카로운 full LED light bar가 강렬한 시그니처를 만들어냅니다. 측면부는 매끄럽게 흐르는 roofline과 긴 휠베이스가 조화를 이루어 대형 세단의 품격을 드러내며 크롬 라인과 20인치 전용 휠은 고급스러움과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간결하지만 미래적인 rear light와 TG 전용 레터링이 새겨져 있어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퍼포먼스에서는 단순히 정숙함을 넘어 진짜 driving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신형 2.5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은 전기 모터와 결합해 약 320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발휘하며 제로백은 약 6초대에 불과합니다. 동시에 연비 효율은 기존 대비 한층 개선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주행에서도 부담을 줄여줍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으로 세팅되어 부드럽고 민첩한 반응을 제공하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날카로운 변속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첨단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어떤 노면에서도 안정적이고 균형 잡힌 주행을 지원합니다. 운전자는 마치 럭셔리 세단과 스포츠 세단의 장점을 동시에 경험하는 듯한 감각을 얻게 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6 그랜저 TG의 진정한 가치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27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내비게이션, 차량 정보, 엔터테인먼트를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음성 인식 시스템은 단순한 명령을 넘어 상황에 맞는 제안을 해줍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조화롭게 사용되어 고급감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충족시키며 1열과 2열 모두 넓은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해 패밀리 세단으로서의 역할도 완벽히 해냅니다. 2열에는 독립식 시트와 마사지 기능, 통풍 및 열선이 적용되어 VIP 라운지 같은 편안함을 선사하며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음향을 제공합니다. 조명 시스템 또한 운전자의 감정과 분위기에 맞춰 변하는 ambient light로 차 안을 더욱 특별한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가격은 기본 트림이 약 4,800만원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과 다양한 옵션을 모두 포함할 경우 6,500만원대까지 형성됩니다. 이 가격은 최신 하이브리드 powertrain, 혁신적인 실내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마감까지 고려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가격 대비 제공하는 가치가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을 만합니다. 2026 현대 그랜저 TG는 단순히 세단의 한 모델이 아니라 현대가 그려가는 미래 세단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작품입니다. 디자인, 성능, 편안함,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부분에서 완성도를 끌어올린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스타일과 기술, 그리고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차를 찾고 계신다면 이 그랜저 TG는 분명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Zero To Drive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리뷰와 최신 자동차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